우리 기독교인들은 기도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겠지만 모든 기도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일곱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일곱 가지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구해야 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기독교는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기도는 철저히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구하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구해야 합니다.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기도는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을 구해야 합니다. 사람이 자기 기쁨을 위해서 구하면 정욕적인 기도가 될 수 있고 자칫 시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구하면 주님이 우리를 기쁘게 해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원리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면 우리가 기뻐할 일로 응답하십니다. 세 번째, 선한 일에 열매가 맺히기를 구해야 합니다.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우리 신앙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신앙의 결과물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구해야 됩니다. 선한 일이 출발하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일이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은 시작된 선한 일이 중단되거나 흐지부지 되지 않고 끝까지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열매 맺기를 위해서 구해야 합니다. 네 번째, 지식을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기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도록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 신앙에는 반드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알아야 하고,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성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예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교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마귀의 미혹을 분별할 수 없고 이겨낼 수 없습니다. 지식이 없는 신앙은 마치 미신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도록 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능력으로 능하게 되도록 구해야 합니다. 그 영광의 힘을 좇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는 주님의 능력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악한 마귀의 세력은 극도로 발악하여 택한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완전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방해하며 전무후무한 환난은 세상을 집어삼키려 닥쳐올 것입니다. 사람의 힘과 능으로 이겨낼 수 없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능력을 받아 많은 생명을 살리며 날카로운 말씀의 칼로 원수를 물리칠 수 있어야 하고, 우리의 몸에도 새 힘을 받아 피곤함이 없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모든 일에 오래 참음에 이르도록 구해야 합니다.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참으면 왕노릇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인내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마귀의 세력은 우리를 흔들어서 참지 못해 넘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신앙을 위해서 지렁이같이 낮아지고 억울함과 원통함을 겪더라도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참을 수 있도록 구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될 수 있도록 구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성도의 기업을 얻기에 합당하도록 구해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이 땅의 것을 구하는 것보다도 예수님께서 이루실 나라에서 얻을 영원한 기업을 구해야 합니다. 기업을 얻기에 합당하다는 것은 기업을 얻을 자격이 갖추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재림의 때에 각 사람의 행함에 따라서 갚아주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기업입니다. 성도의 기업을 얻기에 합당하다는 것은 재림의 날에 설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림의 날에는 완전한 사람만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완전함을 위해서 구해야 합니다. 사람이 스스로 완전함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기도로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에서 빠져서는 안 될 일곱 가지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선한 일에 열매를 맺고 지식이 자라나며 주님의 능력을 받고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고 성도의 기업을 얻기에 합당하게 되는 응답을 받기를 소망합니다.